인데.
아, 그 너만 끊어.
아, TNT 우리 기지까지 다 뚫렸어. 저거 뭐야, 화살 저거 뭐야?
이거 이어주세요.
아, 제
화살 개쩔어.
나 이어달라고. 형, 나 이어달라고.
아, 안 돼.
아, 빨리. 나 죽어, 그럼 여기서.
죽어, 그냥.
안 돼.
죽으래.
아, 빨리.
아, 너가 한 거잖아.
아, 빨리.
자폭 모드 시도. 자폭 시도, 자폭 모드. 자폭 모드
아,
아,
시도합니다.
빨리.
아니, 뭘, 어디를 이어줘.
자폭 모드 시도해요.
빨리 다 끊어버린다.
<laughs>
<laughs>
자기 팀만 희생.
아, 빨리요.
아, 해주라.
아.
아, 하러 가면 형이 죽일 것.
아니야, 나 얌전히 돌 캐고 있을게.
죽이면
문상 5,000원 낼게.
네가 이긴 거.
나 다이아가
어떻게?
나 깔아올 거야, 저거.
아이씨.
공로 원숭이 있기 때문에.
안 해준다.
죽임. 아, 아.
아니, 저거 활 사기야, 저거 활. 이거 봐봐. 여기 활.
아, 빨리 해줘.
뭔가.
빨리 해줘.
여러분, 화살 개쩔지 않아요? 저거 계속 떨어지네. 설치가 안 돼.
가봐. 계속 당하다가 계속 죽어.
너 때문에 뭐 하셈?
없어졌어.
너 왜 여기 있냐?
왜?
안녕하세요. 고르노 원숭이. 아!
쳐서 한 대 때림?
아, 안 돼. 아, 내 충격이.
<laughs> 왜? 야.
아, 때리지 마, 땀요. 아, 빨리요. 저 좋아하는 거 맞아요?
어, 니?
<laughs> 뭔 소리야? 아이스 정신 차려! 히로빈 정신 차리란 말이야!
아, 때리지 마.
아니, 아니야.
아니야.
히로빈이 그런
아니라고.
알았다고.
다리 다 이음?
응.
아, 용암 뭐임?
내가 뿌려놨어.
<laughs> 왜 뿌림?
TNT 설치함?
아, 하지 말라.
리기지에 설치함? 아니, 우리 지뢰 숨겨놓을까?
봐봐, 우리끼리 팀하라 했잖아!
다음부턴. 아, 다음 판에 바꿔서 해보자.
쟤 계속! 아, 그래. 배신해야겠네.
다음 판에 바꿔서 해보자.
야, 어떻게 가, 저걸.
총
오케이. 이거 어떻게 가?
뭘까요? 거기 다리 끊겼음?
아, 여기 왜 오삼?
아, 잠깐, 나 님 안 보임.
데이비스 보이네.
하지마! 아!
잠깐만, 나 님 안 보임. 안 보여.
야, 나 TNT 터트린다.
어딨어?
터트려.
어딨어? 어딨어?
보이네, 씨.
에헤헤. 에헤헤. 에헤헤.
다이아몬드 들고 출동.
잠깐만, 나 양동이 3개거든?
야, 너 다이아검, 그, 아이스 능력.
내 건데?
No no? 제 능력임.
이거 나무검인데?
어, 그럼 못 써.
이거
못 써, 그럼.
왜?
나무검인데 내가 만든 건데? 내가 만든 건데?
맞춰봐라.
메롱 메롱 메롱
맞춰봐라. 맞춰봐라. 맞춰봐라.
메롱
아, 왜 저래? 메롱.
메롱 메롱 속관 귀엽지?
나처럼 컨트롤 바 이렇게. 어?
용.
<laughs> 왜 저래?
안돼, 나 리스폰 해야 돼.
메롱.
<laughs> 쟤 낙사야, 낙사.
메롱.
뭐.
안 돼.
아, 형, 나 밤 되기 전까지 죽이지 말라고 했지.
아, 그러네.
죽일래?
<laughs> 그렇네.
맞으려고 이놈이.
티야.
말라고 맞으려고 조양놈이.
티야.
됐다 못생긴 놈이.
어디 갔어?
뭐라고?
갔네. 갔어.
좋았어요.
아무 화살 쏘고 있음
TV.
너 씨야, 너 씨야.
앞에서?
안 좋은 거 아니야?
아, 아니 시야 최대로 키웠어.
안녕하세요. 귀염둥이 데이비드예요.
뻥카네.
아, 그러네. 아까 키워놨는데? 아, 진짜 안 보여.
나 갔어.
아, 그래? <laughs>
여기 나무검이다. 내 사랑 나무검.
왜 저래?
내 사랑.
아, 진짜. 아, 진짜 죽여도 돼?
어, 죽여. 티켓 가능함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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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야, 멘트 또.
아, 나 활 하나만. 하지만.
형, 라이터 내놔. 형, 라이터 내놔.
한.
형, 라이터 내놓으라고.
뭐.
라이터! 한 개! 내놔! 아, 불 지피지 마. 아, 아까워.
야, 라이터는 불 지피는 용이기 때문에 불을 지필 수 없습니다.
아, 아깝다고. 아니, 뭐 하냐고. 라이터 아까워.
야, TNT도 별로 없거든?
TNT 가지고 왔어. 라이터 여기 있네.
내가 꺼내갔는데.
아, 형, 내 거 꺼내가지 말라고.
하지 말래매.
나 안 붙였거든? 형이 붙인 거거든?
나도 안 붙였어.
아, 형이 색깔 한 거잖아. 어이없어.
그래, 나 색깔 했다가 다 껐어.
잠깐만.
야, 잠자라.
알아서.
침대 다 부셔.
빨리 자!
나 cobblestone 거의 철에 있어가지고 가야 돼.
아, 빨리 자라. 진짜, 씨. 아, 자라고.
가고 있어.
아, 진짜 자라고. 아, 형 하지 마.
재밌다. <laughs> 이거 재밌다.
하지 마.
<laughs>
<laughs> 아, 침대 부셔버릴까?
<laughs>
아, 아파.
빨리 자고.
잤어?
착!
아, 이 펄어가지고 아프다.
짠.
와, 똑똑한데?
아, 형 하지 마.
똑똑한데?
아, 바스? 아, 바스? 아.
똑똑한데?
누가 안 자냐?
아, 형이 자지 마.
어, 됐다. 아, 여기서 자면, 아.
바로 침대를 부수고 가져가죠.
묵사발로 만들겠어. 묵사. 그래, 쳐들어가자.
다이아검 들어.
아이, 미친.
알았어.
어쩔 수 없다.
잠깐만.
웽.
좋은 방법.
엉, 뭔댕. 죽이라고?
아니. 떠올랐다. 떠올랐다.
아, 뜨거.
와봐!
아, 뜨거.
엄청난 장비지!
뭐?
와봐라.
철갑바 입었다.
와봐라.
형, 우리 가까이 봐야 되지 않아?
갑바 입을 수 없어.
갑바 버려.
못 입어.
갖다 버려, 갑바.
덤비라!
당신이 어디 있는데?
기다리고 있겠다.
빨리 와.
아, 내가 가야 돼?
아니.
어, 내 앞에 칼이 쑥쑥.
아, 뭐냐?
아, 뭐야.
안 돼.
윙, 윙, 앙.
미친. 미친.
떨어졌어?
이응.
이거 어떻게.
야, 너 불가능해.
아싸.
미안해.
아이씨.
<laughs> 진짜.
아!
아, 내가 형을 죽였다.
야, 우리 저기까지만 들어가면 돼. 저기까지만 들어가면 돼.
뭐?
야, 미친.
거기서 한 명이 계속 다이아 칼로 죽인다고.
야, 미친.
뭐야. 계속 다이아, 한 명 다이아 칼. 다이아 부시면 돼. 거기까지 들어가서 죽이고만 있으면 돼. 다이아 맨손으로 부셔야 돼?
어, 곡괭이로.
그럼 칼로. 아, 왜 나갔어?
야, 얘 이상해.
님이 이상하고. <laughs>
아, 형, 거기 돌로 돼 있을까?
TNT 안 갖고 왔잖아.
아, 맞다.
아!
왜?
야, 마이너스 500.
아, 아니.
TNT로
아니, 아니, 아니라고, 아니라고, 아니라고.
본드를
아니라고!
뭐?
어?
넘어가.
어, 됐다.
아!
어, 나 안 죽었는데?
응?
응?
난데스카?
아,
아, 뭐야?
Hi.
아이.
형 사기다. 솔직히. 아, 튕김.
아!
아, 튕겼어. 아, 이거 사기다. 이거 튕긴 거 사기다, 이거.
야, 왜 리스폰이 안 돼?
아, 또 나갔어.
리스폰이 안 돼.
죽였는데. 아. 어?
마이너스 371 모임.
영상 끊겠습니다.